I know what you did last summer.
아, 저쪽.
나는 지난 여름에 네가 한 일을 알고 있다.
이 영화 너무 재밌어. 잘 만들었어.
90년대 teenage 호러의 선두주자를 맡은 이 영화. 제니퍼 러브 휴잇과 라이언 필립을 스타로 등극하게 만든 공포 영화인데요.
옛날 배우들이다.
Oh my God.
고등학교를 졸업한 뒤 젊음에 취해 고속도로를 질주하던 4명의 친구들. 하지만 그들은 음주운전을 하고 있었습니다. 결국 한 어부를 차로 치고 마는데요. 시체를 물속에 빠뜨리고 서로 무덤 속까지 가져갈 비밀로 붙이는데요. 하지만 1년 뒤 의문의 편지가 날아오게 되고 이때부터 시작된 피의 저주. 하나 둘씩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.
아, 진짜.
기억납니다.
이 영화 속에서 관객들의 숨통을 마구 조였던 죽음의 사신, 피셔맨.
그래.
이 이름답게 어부들이 입는 비옷에 또 갈고리.
맞아.
자, 수산시장에서 생선 꽤나 찍어 올렸을 것 같은 서슬 퍼런 갈고리 손을 장착.
그렇죠.
자, 그리고 정적을 깨고 그림자처럼 쓱 뒤에서 나타나서 그야말로 날카로운 갈고리를 무자비하게 휘두르는 살인마 피셔맨인 겁니다.
쓱 나타나요.
피셔맨은 아직도 당신이 지난 여름에 한 일을 기억하고 있을 겁니다.